안녕하세요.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 어이, 푹 많이 묻었네. <laughs> 음, 그, 그, <laughs> 털면서 입으로 들어갔어요. <laughs> 아, 오늘 차량은요, 스타렉스 차량이고요. 캠핑카로 개조된 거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러 전주에서 오셨어요. 오늘 한 작업 영상은 늘 똑같지만 음, 음, 음. <laughs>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너무 피곤하네. 여기 가슴도 어제 그, 급이 갔나? 근데 아파. 여기가 조금씩 손가락도 아프고 후유증이 너무 심해. 쓸데없는 얘기는 이따가 하고 영상 빨리 보여드릴게요. 스타렉스고요. 네. 어, 히터는 이쪽에 들어갔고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고, 노란색이더라고 차가 원래. <laughs> 이런 식으로 자 했고, 그리고 이쪽으로 빠지고요. 기판은 여기다 달았고요. 그리고 일사라 측 경보기도 하나 드리고, 그리고 밑에 작업은 늘 똑같지만 음, 이렇게 이렇게 흡기 저 위에 있고, 이쪽에서 어, 손님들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 어, 스타렉스는 왜 여기 실리콘 이렇게 많이 안 쳐요? 어, 제 거 많이 안 쳐던데, 뭐 스타리아나 다른 거는 왜 그렇게 이건 실리콘 많이 안 쳐요? 걔는요 이렇게 크게 뚫은 거고요. 얘는 여기만 나오게만 뚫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위에서 조금만 쳐도 실리콘이 위에 친 게 삐져나오는 거예요, 밑으로. 제가 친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안 친 거예요. 왜냐면 얘는 볼이 조금, 조금만 뚫니까. 아, 인사 매트하고 마무리 지겠습니다. 음, 일정이 없네요. 내일도 없고, 다음 주 수요일 날만 일정이 있고, 일정이 없네. 어, 내일은 뭐 개인 저기 업무 좀 보고, 월요일 날은 병원 좀 가서 엑스레이 좀 한번 찍어보고, 손가락 아픈 것도 좀 <laughs> 병원 좀 가보고, 그러고 뭐 일 없으면은 뭐 용달차라도 끌고 뭐 돈 십만 원이라도 벌어야죠. 그럼 오늘도 고생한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들어가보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어, 컨디션이 안 좋네. <laughs>